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삼월 이일이죠. 네, 제가 금요일날 이렇게 영상을 미리 담아 갖고 와서 놀러 왔어요. 가족끼리 살짝 콧바람 쐬러 왔는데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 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laughs> 토요일과 미리 영상 이렇게 담아 봅니다. 자, 오늘은요, 그냥 할인을 해 드리는 아이들, 팔다 남는 아이들고 할인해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할인 품목에 좋으신 거 있으면은 얼른 가져가십시오. 자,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이 아이는요, 스카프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스카프처럼 이렇게 앞에 둘러딱 해서 스카프 화분인데요. 사이즈는 작은 거예요. 오늘 이 아이 할인 품, 할인 폭이 큽니다. 자, 이런 아이들 데려가십시오. 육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 가격 한 개당 이 아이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세 개 하시면은 칠만 오천 원이네요. 자, 칼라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란색 칼라도 하나 넣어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 오늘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세 개에 오만 오천 원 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왔습니다. 두 번째인데요. 이 아이는 또 크네요. 이런 거는 성형도 아니고 소물레도 아니고 다 주물러서 만든 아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차이 납니다. 네, 이 아이 그린 색깔, 봄에 딱 맞게 그린 색깔 스카프를 둘렀습니다. 예쁘네요. 네, 이 아이가 사이즈가 높이가 더 크네요. 여기 내경 보실게요. 육 나옵니다. 높이는 십 나오고요. 요런 아이들은 또, 또 작아요. 작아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육 점 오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들도 조그만 그 야생화 같은 거 식재도 굉장히 예뻐요. 네, 요렇게 예쁜 아이고요. 물론 다육이도 예쁩니다. 네, 요렇게 갈게요. 요 아이도 가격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만 오천 원씩 세 개 하시면 칠만 오천 원이에요. 요 아이도 할인폭 크게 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세 세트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가격은 모두 같아요. 이만 오천 원짜리고요. 자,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세 번째인데요. 스카프를 여기는 블루 색깔 스카프를 아주 멋지게 둘렀죠. 네, 요렇습니다. 사이즈 비슷비슷해요. 육 나옵니다. 높이 십 나오고요. 이 아이는 또 높이가, 높이가 오, 구 이렇게 나오네요. 네, 요렇게 가볼게요. 요런 아이들도 작아도, 작아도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멋있고요. 여기다가 그 댄섬 분재식으로 식재해도 예쁘고 당선 식재해도 굉장히 멋져요. 예쁩니다. 뿌리를 올려서 식재해 놓으면 그냥 작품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자, 이 아이도 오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이 아이는요, 육만 원짜리입니다. 네, 육만 원짜리인데요. 이렇습니다. 스카프를 한번 보십시오. 네, 요런 아이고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팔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칠 이렇게 나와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네, 여기, 어, 숨구멍 다 터놨네요. 이렇게 숨구멍 다 터놨습니다. 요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육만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십이만 원이에요. 네, 십이만 원인데요. 두 개에 구만 육천 원에 두 개에 구만 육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비슷비슷하니까 더 이상 안 재고요. 아주 멋집니다. 네, 여기에다가 뭘 식재할까요? 창은 물론 다 멋지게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에요. 두 개에 구만 육천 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는데요. 아, 이 아이 정말 멋지네요. <laughs> 그쵸? 블루색 스카프가 이렇게 멋있을 수가, 그쵸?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멋지죠. 이런 아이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 보시니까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칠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멋진 아이고요. 여기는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날씬하네요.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요 팔 점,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육만 원, 육만 원인데요. 두 개 하시면은 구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이번 아이는 좀 작아요. 이 아이는 좀 작은데요. 키가 작습니다. 키가 작아도 이 아이는 가격은 제가 똑같이 받은 건데요. 자, 그런데 저는 이제 너무 작기 때문에, 자, 구 나오죠. 높이는, 음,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냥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작아서 이 아이는 두 개를 그냥 좀 가격을 좀 허름하게 드려볼까 합니다. <laughs> 허름하게. 이 아이 한 개당 육만 원짜리예요. 네, 육만 원짜리인데 두 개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드릴게요. 두 개에 칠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는 쟁이놀이터입니다. 네, 이 아이는 쟁이, 쟁이분인데요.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인데 굉장히 예뻐요. 자, 십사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꽃 모양이 빈티지 하면서 너무너무 예쁘죠. 네, 요런 아이고요. 네, 사이즈도 크지만 가격도 큽니다. 구만 팔천 원이에요. 네, 이 아이 구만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도 할인을 하면은 제가 화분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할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스카프분 하나 이만 오천 원짜리 여기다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구만 팔천 원에 드려볼게요. 너무너무 괜찮아요. 네, 이 아이도 굉장히 멋지는 화분이고요. 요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에 구만 팔천 원. 아이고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구만 팔천 원에 드려봅니다. 쟁이분은 여기도 있습니다. 네, 이 아이도 쟁이분인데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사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와요. 꽃이 바글바글 정말 예쁘죠. 그리고 아주 빈티지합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요런 아이 가볍습니다. 가벼운데 자기 두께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가벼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물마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아이도 구만 팔천 원이에요. 네, 이 아이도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쟁이분을 제가 할인을 하면 제 화분을 못 받는다고. 할인 못하 하지 말라 하는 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 중간에서 화분 갖다 주시는 분들도 피해가 가고 저도 판매하시, 판매하는 사람도 피해가 가고 그렇거든요. 때문에 할인하지 말라 하는 건 할 수가 없습니다. 해서 이런 건 하나씩 이렇게 넣어드리는 거예요. 할인을 못하기 때문에 구만 팔천 원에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하나 따라갈 겁니다. 여기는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일부러 멋스럽게 하기 위해서 좀 찌그러뜨려 놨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열여덟 나오고요. 높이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런 아이예요. 너무너무 예뻐요. 네, 빈티지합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또 손이 몇 번을 갔습니까? 네, 골 파기 위해서 손이 아주 여러 번 갔네요. 이 아이 팔만 원입니다. 네, 팔만 원인데요. 이 아이도 할인이 안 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 할인이 안 되니까 여기 만 오천 원짜리, 여기는 만 오천 원짜리 이 아이 그거죠. 얘들 거, 얘들 거 만 오천 원. <laughs> 제가 판매했던 거죠. 십일 나옵니다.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팔 점 오 나옵니다. 자, 팔만 원에 만 오천 원짜리 하나 따라갑니다. 요번 아이도 얘들이죠. 네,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팔만 원짜리인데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십사 나옵니다. 여기는 십오 이렇게 나오고 높이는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네, 그렇죠. 요것도 물론 할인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옆에 미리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laughs> 팔만 원에 이 아이 만 육천 원짜리네요. 네, 만 육천 원짜리 하나 따라갈 거예요. 요것도 모래가 섞여서 이렇게 빚었기 때문에 통기성과 물마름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십일 나옵니다. 높이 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팔만 원 드려봅니다. 아, 요 아이는 쟁이놀이터 여기까지입니다. 네, 요 아이는요 롱분인데요. 요런 아이죠. 요것입니다. 커다란 느티나무에 새 있고 새집 있는 아이인데, 자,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 높이는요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네, 요 아이는 오만 원짜리입니다. 네, 요거는 그냥 따라가는 거 없이 오만 원 드립니다. 아, 요번 아이는 요렇게 왔습니다. 자, 요거는, 요거는 꽃분이죠. 네, 꽃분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니까 십이 나오죠. 높이 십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빈티지 하면서 예쁩니다. 네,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이렇게 전이 없는 아이 두 개 왔습니다. 요거는 얘들 거죠. 네, 이 아이 앞에서 드린 거는 여기에 전이 없는 건데 이 아이는 전이 있어요. 보시니까 십 점 십 나옵니다. 높이 구 점 오. 요건 또 조금 사이즈가 더 크네요. 십 점 오 높이 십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갑니다. 꽃분 두 개 가요. 그리고 이 아이 얘들 거 두 개 갑니다. 요거는 건이 거죠. 만 이천 원짜리 목대 아이 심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사다리 화분 팔 나옵니다. 높이 십일 나와요. 네, 요 아이 같은 아이입니다. 요렇게 전체적으로 하면은 전체적으로 하면은 이 아이가 아, 팔만 육천 원, 네, 팔만 육천 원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값 하나 안 쳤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칠만 사천 원 나와요. 사천 원도 떼어내고 요 아이 하나를 넣었습니다. 여섯 개에 칠만 원 드립니다. 와우. <laughs> 굉장하죠? 네, 여섯 개에 칠만 원 드려볼게요. 자, 이번 아이는 요겁니다. 네, 이 아이는 육천 원짜리예요. 네, 육천 원짜리인데요. 네, 봄은 봄인가 봅니다. 네, 꽃이 활짝 폈습니다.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와요. 네, 여기도 팔 나오고, 높이도 높이. 자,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칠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 한번 보시고 갈게요. 여기 전쪽에 이렇게 요게 까진 게 아니고 유약이 안 묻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특히 색깔이 있는 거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희끗희끗한데요. 요게 까인 게 아닙니다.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거니까 요런 거 조금 민감하신 분은 패스하셔도 아, 괜찮겠습니다. 네, 그거 제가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제가 눈으로 봤으니까 너무 이렇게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 제가 못 봤으면 또 아마 그냥 갔을 거예요. 이렇습니다. 이거 까진 게 아니고 유약이 안 발라졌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 아이 육천 원짜리 열 개, 열 개 하시면요 육만 원입니다. 네, 육만 원에 하나 따라갑니다. 두 개 따라갑니다. 열두 개에 <laughs> 열두 개에 육만 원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분만 열두 개에 육만 원 드려볼게요. 꽃향기 겁니다. 이 아이 꽃향기 거는요 이만 원짜리인데요. 이렇게 타원에서 살짝 이렇게 눌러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동그란 데서 이렇게 살짝 누르니까 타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이 점 오, 여기는 십 나옵니다. 자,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네, 요런 아이죠. 네, 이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키 높이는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만 원짜리 네 개 하시면 팔만 원입니다. 네, 요 아이를 할인 많이 했습니다. 육만 사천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꽃향기분입니다. 요 아이도 꽃향기분인데요. 앞에서는 타원이었다면 요 아이는 사각분입니다. 네, 만 칠천 원짜리고요. 꽃 모양은 똑같아요. 이렇게 꽃, 꽃 색깔이 세 가지 색깔, 사이즈 팔 나옵니다. 여기도 팔, 높이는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요건 살짝 작겠네요. 구 나옵니다. 요건 살짝 더 커요. 구 점 오 똑같네요. 네, 구 점 오, 구 점 오 이렇습니다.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하시니까 오만 천 원인데요. 해서 할인해 드릴게요. 해서 오만, 참, <laughs> 사만 육천 원에 해서 사만 육천 원 드려봅니다. 옛들입니다. 이 아이 옛들인데요. 자, 사각 하나 있습니다. 사각. 자, 보시니까 직사각이에요. 십이 나옵니다. 여기는 십 점 오, 높이는, 높이는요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네, 요런 아이죠. 예쁩니다. 요런 아이 사각 하나 있습니다. 이만 육천 원짜리 하나 있고요. 요거는 그 원형이죠. 만 육천 원짜리 십 점 오 나오고 높이는 구 점 오. 자, 요것도 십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도 구 점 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하면 세 개 묶어서 가보는데요. 이렇게 세 개를 묶으면 오만 팔천 원입니다. 오만 팔천 원인데 이 아이를 오만 원에, 오만 팔천 원을 오만 원에 드려볼게요. 아, 여기에도 같은 묶음이 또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각이 딱 두 개 남아 있길래, 자, 보시니까 십이 나옵니다. 여기도 십일 나오고요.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장미 여기에다가 띠를 둘렀어요. 네, 이렇게 띠를 둘렀네요. 그러니까 또 더 <laughs> 멋스럽죠. 이렇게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원형 두 개 있고요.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세 개를 하시면 오만 팔천 원이에요. 네, 팔천 원 떼어냈습니다. 많이 떼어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만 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는 꽃담이죠. 네, 꽃담분 이렇게 올려드렸는데요. 높은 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사각 높은 분이에요. 십일 나옵니다. 여기도 십일 나오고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와요. 네, 요런 아이고요. 여기는 노란 꽃, 빨간 꽃인데요. 요렇습니다. 네, 두 개를 가져가시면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에 이 아이도 할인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꽃담분도 할인 못 합니다. 해서 여기도 건이분, 사다리분 만 이천 원짜리를 여기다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네, 요렇게 해서 팔만 원 세트 가보도록 할게요. 아, 요번 아이는 꽃담분 오만 원짜리입니다. 네, 요런 아이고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타원으로 된 거죠? 자, 이십육 나옵니다. 이십육, 여기는 십오, 높이, 높이는 이십, 자, 십이 점 오 이런 아이고요. 네, 이런 거는 바이술 같은 거 식재도 굉장히 예뻐요. 합식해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네, 보라색 꽃 아주 예쁘고요. 네, 이 아이는 오만 원짜리니까 뭐 선물 따라갈 게 없네요. 네, 오만 원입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요것도 삼만 오천 원, 요것도 삼만 오천 원인데요. 여기는 커다란 장미 한 송이가 붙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아이 장미 두 송이가 붙어 있네요. 자, 보시니까 이십사 점 오 나오고 여기는 십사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묶지 않을 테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 삼만 오천 원. 이 아이는 살짝 여기가 폭이 더 좁은 것 같아요. 이십오 나옵니다. 여기는 십이 점 오 높이. 자, 높이는요 구 점 오, 십 거의 이렇게 나와요. 네, 요렇습니다. 요거는 묶지 않을 테니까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고요. 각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내일은 일요일이죠. 하루 쉽니다. <laughs> 지금 여행 왔으니까요. 네, 월요일, 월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